네, 오늘은 4차시 잎에서 만들어지는 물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이래서 이번 시간에는 광합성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식물의 잎에서 양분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 양분을 확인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잎에서 만들어지는 물질이 무엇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새로운 약품이 하나 등장해요. 자, 약품의 이름은 바로 요건데요. 색깔은 어떻습니까? 병 자체도 갈색이고요. 이 색깔 자체도 갈색을 띱니다. 예, 이 약품의 이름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 좀 깁니다. 예, 이 용액의 특징은요, 녹말과 반응해서 녹말이 있다면은 그 색깔을 청남색으로 변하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느냐? 원래 흰색이 있는데 만약에 녹말이 있다. 그럼 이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을 떨어뜨린다면 그것이 청남색으로 변하는 것이 이 물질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걸 알아보는가? 첫 번째, 먼저 잎에서 무엇이 만들어지는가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거에 따라서 식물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 두 개 달린 잎의 개수를 똑같이 해야겠죠. 실험을 할 때는 비교하는 거 한 가지 외에 나머지 모든 조건은 똑같이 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식물 한 개는 어둠 상자에 덮고 다른 모종 한 개는 햇빛에다가 2, 3일 정도 놓아두어야 됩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 잎에서 만들어지는 물질을 본격적으로 확인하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자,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중탕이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실험을 보시면요, 알코올 램프가 있고요. 여기에 물을 채운 비커 안에 에탄올, 알코올이라고 하죠. 에탄올을 넣은 비커를 또 넣습니다. 알코올 자체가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그냥 태우게 되면 불이 붙을 수 있어요. 펑 폭발을 하거나. 그래서 알코올을 급속도로 끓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물을 끓인 다음에 그 물의 열기로 알코올을 끓입니다. 네. 자, 이 끓인 알코올에다가 우리가 딴 나뭇잎 두 개를, 하나는 어둠 상자, 하나는 어둠 상자가 아닌 곳에서 딴 알코올 잎 각각 하나씩 따가지고요, 이 알코올에다 넣고 푹 끓이면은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변하게 돼요. 원래 나뭇잎이 초록색인데 초록색이 아니고 완전히 탈색이 돼요. 색깔이 빠지죠. 이걸 탈색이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각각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떨어뜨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햇빛에 있었던 곳이 청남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청남색으로 변했다. 아까 처음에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이 청남색으로 변하게 했다는 것은 여기 안에 뭐가 있다? 녹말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햇빛에 놔둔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서 녹말이 발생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녹말 아니고도 다른 영양분도 많은데요. 이 녹말이 많은 양을 차지합니다. 자, 정리하면은요, 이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하는데요.
물과 식물이 물과 이산화탄소를, 물을 뿌리에서부터 우리가 이제 흡수작용을 한다고 했죠. 뿌리의 흡수작용, 지지작용, 저장작용, 그 중에서 흡수작용을 통해 올라온 물이 잎으로 이동해서, 그래서 잎에서 받아온 이산화탄소와 햇빛이 만나면요, 양분이 생깁니다. 이 양분이 바로 녹말이 돼서 다른 식물의 잎이나 줄기로 가서 식물이 크는 데 사용되거나, 아니면은 고구마, 무 같은 저장 뿌리 같은 경우는 밑으로 내려가서 저장을 해서 쓰이게 됩니다. 예, 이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네, 물과 이산화탄소, 햇빛이 만나서 영양분이 생기는 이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네, 자세한 실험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